쥐띠 여러분, 시월 병술월의 운세 나갑니다. 직장인이라면 이번 프로젝트 내가 맡아줘야겠어 하고 사회적 신뢰와 안정적 수입으로 자부심이 생기는 시기입니다. 이게 바로 병술월의 재생관, 돈과 명예가 동시에 들어오는 흐름이에요. 근데 문제는 지지에 있는 술토예요. 이 친구가 살짝 질투가 많아요. 너 그렇게 다 보여주면 겨울에 얼어 죽는다 하면서 재능 발휘하려는 것과 나의 돈줄을 슬쩍 묻어버립니다. 그래서 이번 달 쥐띠는 분명 열심히 했는데 이상하게 결과가 안 보여 하는 순간이 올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건 나를 살리기 위한 계절의 분, 숨 고르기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. 지금 술월는 당신의 돈 버는 힘과 창의력을 땅속에 넣고 다음 계절을 준비 중이에요. 이건 망한 게 아니라 숙성 중이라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쌓이는 평판과 신뢰가 내년 봄, 을목이 다시 살아날 때 현실적인 결실로 돌아올 거예요. 그러니까 이번 달은 열심히 하되 조용히 준비하는 달. 눈앞의 반짝임보다 내년에 큰 그림을 그려야 해요. 쥐띠의 시월 키워드. 조용히 내 자리를 지키고 준비된 사람만이 다음 달에 웃게 될 겁니다.